작은 동네에 있는 아무도 안 올 것 같은 꾸진 목욕탕 하나. 이 목욕탕에는 노래를 싸지르는 한 세신사가 있습니다.
안녕들 하신가 아침이 오기까지 다들 날 기다렸겠지.
대체 왜 저러는지 모르겠는데 하라는 일은 안 하고 딴 생각하느라 손님을 내쫓아버리는 제정신이 아닌 이 세신사.
아이고, 죄송해요. 아, 제가 잠깐 딴 생각을 하느라. 아, 안녕히 가세요.
사실 그가 손님을 내보낸 건 바로 여탕을 훔쳐보기 위함이었죠. 이 영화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을 공범으로 만드는 저놈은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 같네요. 그렇게 여탕을 훔쳐보다가 그 안에 있는 한 남자를 발견하고
어? 저 새끼 뭐야?
마치 지가 뭐라도 된 것 마냥 그를 잡고자 냅다 달려갑니다. 하지만 되도 않는 이상한 연기력으로 그만 자빠지고 마는 이놈. 그런데 이때 여탕 속의 여자가 샤랄라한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. 이 모습이 좋아서 헤벌레 입이 찢어지는 이 남자.
어.
괜찮으세요?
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조만간 공개될 이 영화의 풀 버전을 아주 빠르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선미 씨, 혹시 방금 여탕에서 아무도 못 봤어요?
근데 저거 여자 손을 저렇게 쪼물딱거리고 있다고 변태놈이네.